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인류는 예로부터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 속에서 예언을 의지해왔다. 불확실한 미래를 미리 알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떤 일에 대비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컸기 때문이다. 특히 예언이 주는 경고는 그 자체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과거의 예언들이 때로는 정확하게 들어맞았다는 믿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기도 했다. 그 중에서도 노스트라다무스는 역사상 가장 유명한 예언가 중 하나로 그의 이름은 오늘날까지도 끊임없이 회자되고 있다. 십육 세기 프랑스에서 활동한 그는 백시선이라는 예언집을 남기며 수많은 사건을 예견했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그의 예언들이 정말로 정확한 경고였을까? 그리고 우리는 그 경고에 대해 준비가 되어 있을까? 현대 사회는 과거 어느 때보다 더 복잡하고 불확실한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 경제적 위기, 기후변화, 팬데믹, 그리고 정치적 갈등 등 우리가 마주하는 도전은 다양하고 그 위험성도 점차 커지고 있다. 그렇다면 노스트라다무스가 우리에게 남긴 경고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것일까? 그리고 우리는 그 경고에 충분히 대비하고 있을까? 이 질문은 우리가 그의 예언을 단순한 흥미로운 이야기로 넘겨서는 안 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중 가장 널리 알려진 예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등장한 독일의 히틀러와 관련된 예언이다. 그는 히스테르라는 인물을 언급하며 강력한 지도자가 세계를 혼란에 빠뜨릴 것이라고 예견했다. 많은 사람들은 이 히스테르를 히틀러로 해석하며 그가 이 차 세계대전을 예견한 것이라 믿었다. 하지만 이는 역사학자들 사이에서 논쟁의 여지가 많다. 히스테르라는 단어가 실제로 다뉴브 강을 지칭할 수도 있으며 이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 가능성도 존재한다. 이 예언은 단지 미래를 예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정치적 인물에 의해 얼마나 쉽게 혼란에 빠질 수 있는지를 경고한 것일 수도 있다. 또한 노스트라다무스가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를 예언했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 그는 두 개의 큰 탑이 불길에 휩싸여 무너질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이는 쌍둥이 빌딩이 무너진 사건과 연결되었다. 하지만 이 예언도 매우 모호하게 작성되어 있어 다양한 사건에 적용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언은 우리가 테러와 같은 예상치 못한 위기에 얼마나 취약한지를 상기시키는 경고로 받아들일 수 있다. 그 외에도 노스트라다무스는 프랑스 혁명, 나폴레옹 전쟁, 일 차 세계대전 등 여러 역사적 사건들을 예견한 것으로 유명하다. 그는 왕이 감옥에 갇히고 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으며 이는 프랑스 혁명을 예견한 것이라는 해석을 받았다. 또한 그는 두 개의 형제가 서로 전쟁을 벌일 것이다 라는 예언으로 일 차 세계대전을 언급한 것으로 해석되었다. 이러한 예언들은 실제 사건과 매우 유사한 것으로 여겨지지만 그 구체적인 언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해석의 영역에 속한다. 노스트라다무스가 남긴 예언은 우리가 과거에 발생한 사건들만이 아니라 미래에 닥칠 수 있는 위기에도 대비할 수 있도록 경고하는 역할을 한다. 우리는 그가 예언한 대로 모든 사건이 현실화되지 않더라도 그의 예언이 우리에게 전하는 경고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 결국 그의 예언은 언제나 우리의 준비 상태를 점검하는 질문을 던지며 우리는 그 경고를 어떻게 해석하고 이에 대해 어떤 행동을 취할지 결정해야 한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과연 과학적으로 실현 가능할까? 그의 예언들이 현실로 나타났다는 주장 뒤에는 심리적 요인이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인간의 본성 중 하나는 확증 편향이다. 이는 사람들이 이미 자신이 믿고 있는 것과 일치하는 정보를 더 신뢰하고 받아들이는 경향을 의미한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을 접하는 사람들도 그 예언이 맞았다고 믿고 싶어하며 이미 알고 있는 사건과 그의 예언을 연결하려 한다. 또한 노스트라다무스가 사용한 언어는 매우 모호하고 상징적이기 때문에 해석의 여지가 많다. 예를 들어 그의 예언 중 큰 불이 두 개의 탑을 덮을 것이다 라는 구절은 구일일 테러로 해석되기도 하지만 이를 다른 여러 사건에도 적용할 수 있다. 이런 모호함 때문에 사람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예언을 해석하며 자신의 경험과 맞추어 본다. 이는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실제로는 미래를 예견한 것이 아니라 후대의 사람들이 사건을 예언에 맞추어 해석한 결과일 수 있다. 통계적으로도 그의 예언이 정확히 들어맞을 가능성은 매우 낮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을 믿으며 그가 예언한 대로 사건이 일어날 것이라는 두려움을 품는다. 이는 인간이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기 위해 예언에 의지하는 경향과 관련이 있다. 사람들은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위험을 예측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며 그런 이유로 예언에 의지해 미리 경고를 받고 대비하려는 욕구를 가지게 된다. 하지만 과학적인 접근은 우리에게 미래에 대한 준비의 중요성을 가르쳐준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맞았다는 믿음에 휘둘리기보다는 우리는 그가 남긴 경고에서 더 현실적인 교훈을 얻어야 한다. 그의 예언이 상징하는 것은 단순한 사건의 예측이 아니라 우리가 항상 대비해야 할 삶의 불확실성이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맞았다면 그가 경고한 것은 단지 특정 사건이 아니라 인류의 지속적인 준비 부족에 대한 경고였을 것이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 특히 최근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겪으며 그의 예언 중 일부가 다시 주목을 받았다. 그는 사람들이 집 안에 갇혀 병에 걸릴 것이다 라는 문장을 남겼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팬데믹의 확산과 같은 의미로 해석되었다. 이런 사건들이 발생할 때마다 그의 예언은 더욱 화제가 되고 사람들은 그가 미래를 정확히 예견했다고 믿는다. 그러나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단순히 맞고 틀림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그 경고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대한 문제일 수 있다. 그의 예언은 단순한 사건 예측이 아니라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직면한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 어떻게 대비할지를 경고하는 메시지로 해석할 수 있다. 팬데믹, 기후변화, 정치적 불안 등 노스트라다무스가 예견한 문제들은 현대사회에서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다. 그의 예언이 주는 가장 큰 교훈은 우리가 과거의 경고를 무시할 수 없다는 점이다. 그가 남긴 경고는 우리가 어떤 위험에 처할 수 있으며 그 위험에 대비하지 않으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상기시킨다. 특히 인터넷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는 정보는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을 더욱 쉽게 접할 수 있게 했으며, 이는 음모론자들이 그를 이용해 불안감을 조장하는 데 일조하기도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노스트라다무스가 경고한 미래에 대해 얼마나 준비되어 있을까? 그의 예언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사건의 예측이 아니라 그 예언들이 주는 경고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느냐는 점이다. 과거의 예언은 다가올 위험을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으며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적절히 대응할 준비가 필요하다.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문제 중 하나는 바로 기후변화다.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한 대로 기후변화는 인류에게 큰 재앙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이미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 급격한 기후변화로 인한 자연재해는 인류가 앞으로 겪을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로 우리는 이를 대비하기 위한 노력을 강화해야 한다. 또 다른 중요한 문제는 전염병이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전 세계를 혼란에 빠뜨렸고 이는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에서 경고한 대재앙 중 하나로 해석되기도 한다. 우리는 예언에 의존하기보다는 현재 직면한 위협에 대해 더 철저한 준비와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 예언은 우리의 미래에 대한 경고를 담고 있지만 그것이 우리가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지는 않는다. 현실에서의 대비는 예언을 읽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의 경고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가 어떻게 미래를 준비해야 할지를 상기시킨다. 그는 미래의 사건들을 정확히 예견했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경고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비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다. 우리는 예언을 무조건적으로 신뢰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예언이 우리에게 전달하는 메시지를 통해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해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 과거의 경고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맞았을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주는 메시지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보다 준비된 자세로 살아가는 것일지 모른다. 결론적으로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우리에게 미래에 대한 경고로 남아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경고를 단순한 두려움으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한다. 예언은 언제나 불확실성을 담고 있지만 우리의 준비는 그 불확실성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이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